야, 이제 사 강이다, 사 강. <laughs> 여러분들이 잘해서 간 거야. 봐봐. 사 강인데 삼, 사 위전은 없어. 알지?
네.
네. 어. 사 강이 지면은 끝나는 거야. 요번 시즌. 여러분들이 한다 그러면 충분히 결승 갈 수 있을 것 같아. 어? 초반에는, <laughs> 처음 시작할 때는 그런 생각을 못 가졌는데.
후회했잖아. 후회했다, 애가.
아, 내가 그랬잖아. 우리는 우승할 그게 아니라고, 이번 시즌은. 근데 뜻하지 않게 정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실력 백 퍼센트 그라운드에서 발휘를 해줘갖고 여기까지 올라왔는데, 뭐 올라와서 이제 진짜로 마지막 딱 한 경기야, 여러분들이. 이제 사 강이 사실은 내가 볼 땐 고비인 것 같아, 우리가. 상대 문전에서 이제 터치아웃 되고 뭐 그럴 때 이제, 이제 킥이 안 되다 보니까 조금 그거를 이제 히밥을 좀 내려서서 조금 이제 롱킥 하는 거. 히밥이 한번 슈팅 한번 해봐봐.
일 번. 빨라. 어.
와, 이거 모르겠다. 안 보여, 공이.
빨라. 어.
그걸 판단해야지.
어디로 줄지를 모르겠어요.
좀 더 이렇게 와 있다가.
일 번.
그렇지. 그래. 이렇게 때리면 된다고. 이렇게. 히밥이 잘 알아요, 그걸. 한번 얘기를 하면은 본인이 그렇게 딱딱 떨어지게 딱딱딱 하더라고. 그래서 좀 히밥한테 좀 중거리 슈팅도 좀 많이 하라고 좀 주문을 할 거고. 이거는, 이거는 골이야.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.
제가 공을 잡는 순간 무조건 공격 모드. 무조건 공격 모드로 변경입니다.
우리 팀이 솔직히 지금 그 창립 이래로 가장 폼이 좋은 시기잖아요. 그래서 지난 경기보다 더 좋은 장면들을 많이 보여드리는 게 이제 저희 팀의 목표이고.
저희가 블라비한테 저희의 조직력을 보여줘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어, 조직력 측면에서 정말 자신 있습니다. 그리고 선수 개개인마다 스탯을 확인했을 때 저희 팀이 절대 밀리지 않아요.
이렇게 공격수도 움직여야 된다고.
네.
오케이? 뭐 우리가 잘하, 잘하던 플레이를 하면서 이제 저희가 이제 볼 점유율 축구를 시도, 시도를 하려고 그래서 연습 때 그런 훈련을 좀 많이 했어요.